1314년 배넉번 전투에서 스코틀랜드 왕 로버트 더 브루스는 압도적인 잉글랜드군을 맞아 대승을 거두었습니다. 이 전투는 스코틀랜드 독립전쟁의 결정적 순간으로 스코틀랜드의 자유와 용기를 상징합니다. 오늘날 스코틀랜드 대표팀 축구 경기 시작 전 팬들은 이 전투를 기리는 노래를 응원가로 부릅니다. 제목은 Flower of Scotland, 언제 다시 그때의 영광을 볼 수 있을까라는 가사처럼 배넉번은 단순한 전투를 넘어 자유를 위한 투쟁과 승리의 정신을 의미합니다. 이런 역사적 순간을 기념하기 위해 탄생한 칵테일 배넉번은 스코틀랜드의 강인함을 담은 스모키한 위스키 베이스에 깊은 풍미를 더한 한 잔입니다. 배넉번 전투처럼 강렬하면서도 승리의 여운이 남는 이 칵테일은 스코틀랜드의 전설을 맛으로 느끼고 싶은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레시피에 들어간 스카치 위스키는 스코틀랜드인의 영혼, 토마토 주스의 붉은 빛깔은 잉글랜드인의 피. 우리도 소주로 이런 칵테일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네요. 일명 명량.